어... 취조 상황에서 벗어나라. 여기 아닐까요?
아, 진짜.
자,
음, 임기응변은 넘겼어야 됐겠죠?
처음엔 간단한 질문부터 할게. 네가 여기 온 이유 알고 있지?
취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아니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지금 심지어 처음 하는 거라 스킵도 안 돼.
남들 보는 앞에서 사람을 다짜고짜 끌고 와도 됩니까? 어디 경찰 무서워서 살겠어요?
깡패가 경찰 무서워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나오겠다면 일단 넘어가지.
일단 넘어가지.
네 정보를 잠깐 확인해봤어. 경남에서 올라왔지? 참 멀리서도 오셨네.
멀리서도 오셨네.
경남이 뭐요? 거기 그렇게 먼 동네 아닙니다.
눈에 힘주지 마라. 나도 경북 경산 출신이야. 자, 지방에서 올라왔다는 건 볼 일이 있어서겠지?
빨리 넘겨주세요. 부정, 부정.
그냥 별다른 거 없이 올라왔는데요. 뭐 거주 이전의 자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경남에서 꽤 화려하게 놀았던 것 같더라고.
팀장님, 취조 솜씨가 형편이 없는데요?
그쪽 깜빵은 따뜻하던가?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전 깜빵 가본 적 없는데요.
그 얼굴로?
얼굴이 뭐가 어때서?
뭐, 뭐요? 내 얼굴이 어때서?
이 사진 속의 남자 알고 있나?
소왕국.
내 말 안 들려? 대답해! 이 사람을 알고 있냐고?
응? 못 끊었어.
모르는 얼굴인데요.
정은창, 다시 묻겠어. 정말 이 사람이 누군지 몰라?
계속 보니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아까랑 좀 달라졌는데?
정은창, 말을 자꾸 바꾸면 널 못 믿게 돼. 충고 하나 하지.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대답해.
아까 말을 끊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뭔가 확실히 모바일 터치로 하는 거를
사실 소환국이라고 경남에서 안면 튼 사이입니다.
마우스로 하니까 조금 어색하네요.
삼 일 전 오후 여섯 시경 뭘 하고 있었지? 중요한 질문이야. 어서 대답해.
그날 뭐 했어?
여기서도 그냥 서울 구경으로 했었죠?
그냥 서울 구경 좀 했죠. 서울 경치가 어떤가 싶어서요. 별다를 건 없더군요.
입증할 수 있는 사람이나 증거는?
없습니다. 저 혼자 돌아다녔거든요.
정은창, 너와 소환국이 같이 있었던 게 서울역에서 목격됐어.
아이고, 길다. <laughs>
뭐 때문에 함께 있었는지 설명할 수 있겠나?
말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그냥 개인적인 만남이었는데요.
그래도 한번 깼던 부분은 그냥 스킵할 수 있게 해주지.
근데 그 목격자라는 사람 정말 있긴 해요?
이건 조금 아쉽네요. 되게 엔딩이 여러 개 있는 편인데 만약에 수집하려고 해도 수집하기 너무 어렵겠는데요?
그래, 있으니까 널 여기로 데려온 거잖아. 쓸데없는 말 덧붙이지 말고 묻는 말에만 얌전히 대답하는 게 좋아. 소환국은 지금 실종된 상태야. 거기에 대해 말할 거 없어? 있으면 당장 털어놔.
말할 것 없습니다.
솔직히 대답하는 게 좋아. 정말 소환국의 실종에 대해 아는 게 없나?
계속 없는 걸로 해야 되겠죠? 근데 아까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딱히 없습니다. 굳이 꼽자면 좀 초조해 보였다는 정도? 뭔가를 두려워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
몸이 딱딱하게 굳었군. 쓰러지기 전에 긴장 좀 풀어. 마, 우리 경상도 아이가. 크게 보면 연고지도 비슷하고.
<laughs> 이걸로 넘어오긴 했구나.
자자, 근처 사는 사람끼리 너무 그러지 말자고. 응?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연고주의거든요. 괜한 수작 부리지 마시죠.
그거 아쉽군. 받아줄 때 안겨야 서로 덜 피곤하지. 상황을 한번 정리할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지금 상황은 너에게 상당히 불리해. 이리저리 피하면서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결말은 뻔하다고.
네, 결말은 뻔하겠죠.
경찰이 이미 아는 사실을 늘어놓고
더 할 말 없습니다. 경찰이 다 알고 있으면 왜 날 불러놓고 물어봅니까?
맞춰보는 거야. 가설을 검증하는 단계지.
검증이건 뭐건 저랑은 상관없습니다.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이제 전 묵비권을 행사할 겁니다.
여기서 아까 묵비권 행사하는 거를 그냥 시간초 다 지나게 놔둬도 볼까요?
정은창, 아직 이십 대잖아. 창창한 나이라고. 깡패짓거리 계속할 거야? 지금이라도 발을 빼는 게 좋지 않겠어? 자꾸 피하지 말고 아는 대로 이야기하자. 원하는 게 있다면 도와줄게. 어때?
묵비권 행사하기로 했으니까 요거 한번 그냥 시간 지나 보내볼게요.
진짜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어, 이렇게 되는구나.
그 답답한 친구네.
이제 그만하지 그래요. 이리저리 흔들기만 했지 진행되는 게 없잖아요.
이게 베스트였나봐요.
너한텐 수상한 부분 투성이야.
그래 봐야 내가 할 말은 똑같습니다.
꼭 긍정 부정만 하는 게 아니구나. 아예 대답을 안 해도 되네요.
모른다고요.
정은창!
나중에라도 한번 뭔가 고민스러울 때는 대답 안 하는 게 답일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이렇게 나올 거야?
자, <laughs> 매직미러 뒤에 통로로 탈출한다. 취조실 거울은 매직미러로 밖에서 안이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다. 매직미러는 일반 거울보다 경도가 약하고 약할 것이다? 전력으로 부딪히면 깨뜨릴 수도 있지. 그래요? 약해요? 황당할 정도의 무리수. 그리 믿어 의심치 않았다.
눈알 굴리는 소리가 쩌렁쩌렁한데?
밀치고
야!
젠장 망했.
너 설마 그리로 탈출하려고 한 건 아니지?
기절했다고? <laughs>
이거 황당한 놈일세.
그래서 짧, 짧, 짧긴 했네요. Man in the Mirror. 음, 그렇구나. 그러게요. 그냥 짧게 그냥 끝나네요.